어, 이렇게 턴테이블 해서 여기 좀 인상적이더라고요. 이렇게 돌다 돌다가 wireframe으로 가는 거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아, 네. 사실 이게 바닷속에 잠겨 있는 그 씬이 그 모델링 그 하드 sub에 대한 묘사를 조금 못 보여줄 것 같아서 이것도 좀 추가로 제가 넣은 거예요.
어. 어.
어, Nuke로 합성해서 이제 약간 그 과정까지 조금 넣어서 이제 포트폴리오에 삽입을 해봤습니다.
네.
지비, 만두.
네, 안녕하세요. 저 스물일곱 살에 수원에서 살고 있는 모델러 권기욱입니다.
<laughs> 이렇게 실명 밝혀도 되나요?
네, 괜찮습니다. 어차피 뭐 <laughs> 아까 영상에서 다 나왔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 <laughs> 영상에 이 영상이 포트폴리오 영상이라서 자기 이름하고 연락처 다 적혀 있는 거 아니죠?
네.
혹시?
이메일은 적혀 있습니다.
이메일 적혀 있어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고 나서 얘기를 할까요? 근데 오 분이나 되는데? <laughs>
아, 짧게 짧게 그냥 요점만 정리해 주셔도.
짧게 짧게? 아, 그럴까요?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네네.
아, 정의준님 어서 오세요. 어, 리차드 리차드 킴. 리차드 킴.
아, 아, 제가 영어 이름을 그냥 제가 지은 거라 이게 딱히 그렇게 큰 의미 있는 건 아닙니다.
어, 그냥 영어 이름을 쓰게 되면 리차드로 하고 싶다.
<laughs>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거 바다에서 이렇게 나와요.
<laughs>
아까도 한번 짧게 봤는데
네네.
수중 촬영된 탱크 느낌이죠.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나간.
네, 이 컨셉은 네, 맞아요.
어.
약간 좀 냉전 시대에 쓰던 탱크가 이제 잠겨 있는 듯한 느낌을 좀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네. 와, 불가사리가 상당히 예뻐요.
어, 사실 불가사리 제가 디즈, 그 모델링한 건 아니에요.
<laughs> 잘하셨는데요? 잘했어요.
<laughs>
어, 이렇게 턴테이블 해서 여기 좀 인상적이더라고요. 이렇게 돌다 돌다가 wireframe으로 가는 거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아, 네.
어. 그리고 여기서 완전히 공장에서 만들어진 느낌.
아, 네. 사실 이게 바닷속에 잠겨 있는 그 씬이 그 모델링 그 하드 sub에 대한 묘사를 조금 못 보여줄 것 같아서 이것도 좀 추가로 제가 넣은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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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또 브레이킹 다운으로 하나하나 씬해서 이것도 멋있다. 그거 같아. 영화 그거 같아요. 메이킹 필름.
어, Nuke로 합성해서 이제 약간 그 과정까지 조금 넣어서 이제 포트폴리오에 삽입을 해봤습니다.
네. 야, 누쿠까지. 만두 좋아합니다. 김인래님 어서 오세요. 자, 첫 번째 방금 잘 봤습니다. 두 번째는 이 토끼가 나오겠죠? 첫 번째는 토끼도 보고 넘어갈까요? 그럼 토끼도 자, 같이 봅시다.
이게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아, 이거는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토끼는?
이게 제 아 이게 그 제가 영상을 이것도 원래는 짧게 했어야 됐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졸업 전시 할 때 썼던 영상을 가지고 온 거라.
네. 어, 토토 still alive 하니까 자기가 키우던 토끼가 토토였군요.
네. 팔 년 동안 키우던 토끼가 토토였는데 이제 네.
하늘나라로 갔죠.
작년에 이제 네.
작년에 마음 너무 아팠겠다.
네. 그래서 이 작품을 꼭 만들고 싶었어요.
음. 아, 그, 그래서 토토에 대한 마음을 기리려고 이 졸업장 전시에 이렇게 영상으로 어.
네네. 네네. 이제 그렇게 됐는데 그 토토가 죽어서 없어진 게 아니라 이제 달나라에 갔다 약간 고런 컨셉으로 약간 좀 유치한데 고런 컨셉으로 이제 진행을 해서 만든 겁니다.
아, 오, 토끼 굉장히 리얼한데? 이거는 그 엑스젠인가요?
아니요. 오란트릭스 사용했습니다.
오나트릭스예요?
네네.
어, 토끼 앞니빨 봐. <laughs>
앞니빨이 <laughs> 네.
앞니빨.
저게
스토리텔링이 장난 아니래요. 야, 달이다. 이건 달 표면이다.
네. 맞습니다.
달에 토토가 있는 거네 여기.
네네.
어.
약 우주선이 찍은 컨셉으로 한번 해 봤어요.
그러네요. 이거 이, 이 역 십 장은 우주선이 찍은 건데
네네.
이 바닥은 디스맵으로 써갖고 이렇게 한 거겠죠?
네. 그 원래는 이게 그 지구에 있는 자갈밭이에요.
응.
그 강 옆에 있는 자갈밭인데 그 텍스처 작업을 쪼금 해서 달 표면 느낌 나게 컬러를 좀 바꾼 거예요.
네. 아, 회사 잘했다.
네네.
이건 지구다. 달에서 본 지구.
네. 저건 그냥 저 링라이트에다가 이미지 넣어서 <laughs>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이 되게 너무 좋은데요? 아, 음악 선정도 아주 좋습니다.
음악 찾는데 쪼끔 어려웠습니다.
어,
저게 그 무료 음악 찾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네.
그쵸. 이 음원 라이센스 무료가 별로 없어요. 뭔가 찡해요. 돌멩이님이 찡하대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콕펌님 어서오세요. 김양펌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털 없는 토끼다. <laughs> 예.
네. 이 sculpting 작업입니다.
이렇게 디테일을 영상으로 이 팔을 올려서 네,
네. 이제 겉털하고 속털이 따로 들어가야 이게 살이 안 보인다고 해 가지고 네네.
멋있어요. 어, 요렇게. 야, 이 라이팅도 너무 멋있다. 라이팅.
아 라이팅 제가 그 조명을 좀 썼었어요.
네.
그 예전에 그 스튜디오 작업실에 조금 갔었는데 거기서 배운 라이팅으로 쪼끔 한번 응용해 봤습니다.
음, 아우, 잘하셨네요. 전부 다 자기가 했겠지? 아, 사운드 나오는구나, 이렇게.
<laughs> 네. 네네.
사운드만. 야, 이거 ZBrush, 마야, 섭페, 이건 브이레이죠.
네네.
V-Ray, After Effects, Premiere, 어, 포토샵, 에이아이는 이미지 사이트 찾는 건가요? 에이아이 뭐예요?
어 아까 그 십자가 있잖아요.
아, 네.
그 사진에 그 우주선에서 찍은 듯한 느낌 그런 거 그냥 디테일하게 잡을 때 제가 에이아이를 좀 쓰는 편이라서.
네. 아, 그 이게 그냥 진짜 에이아이구나. 프로그램이 아니고. <laughs> 진짜 에이아이구나.
네네. 아이 프로 프로그램, 프로그램. 이제 그 네요.
아, 프로그램 이름이 에이아이예요?
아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아, 일러스트레이터가 에이아이예요?
네.
<laughs> 몰랐네.
<laughs>
진짜? 아, 킴, 킴님은, 킴님은 일러스트레이터라고 바로 알려주셨네.
아 전 에이아이로 네.
아, 에이아이가 어도비 일러, 일러스트레이터예요?
네. 아 기호를 저렇게 해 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어도비란 거 보통 안 넣어요. 뭐, 안 넣었는데, 안 넣었는데 얘만 어도비가 들어갔을까?
어 어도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네네.
포토샵도 그냥 포토샵인데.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그냥 예, 그냥 생각해봤어요. 네, 잘 봤습니다.
아.
야, 근데 제가 그 일러스트레이터 하면 헷갈려서 그런가? <laughs> 그러니까 챗 지피티인 줄 에이아이라고 해갖고, 아, 근데 제가 뭐라고 피드백을 해드릴 이야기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이거 어떻게 됐나요? 지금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신 건가요?
아 네. 지금 이력서 넣고 면접도 계속 보고 있는데.
네.
<laughs>
진짜? 이력, 이력서 얼마나 넣었어요?
네. 어 꽤 많이 넣었습니다.
아, 그럼 면접은?
<laughs>
면접은 어, 몇 번 봤어요?
그 면접 연락이 생각보다 넣은 거에 비해서는 많이 안 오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좀 과열된 네 과열된 느낌이라.
보통 그래요. <laughs> 네. 보통 면접이 잘 안, 안 되는데.
<laughs> 네. 네. 지 지금 현재까지 두 곳 정도 봤고 이제 다음 주에 한 곳 또 예약돼 있습니다.
응. <gasps> 어땠어요, 면접? 잘 본 것 같아요?
어 아니요. 제가 지금 연락 안 오니까.
아, 근데 그 대, 큰 데서는 다 연락이 왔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예를 들면 매크로, 자이언트 스텝, 아니면은 그, 그 게임, 아, 뭐죠? 이름 뭐였더라? 게임랜드? 뭐였더라 이름이? 시즈랜드?
씨지랜드. 네네네.
시즈랜드 쪽엔 다 넣으셨나요 혹시?
네. 다 넣었습니다.
야, 제가 브이에프엑스 쪽에서 영, 영상을 보고 어, 그 회사들에서 연락이 올 것 같긴 해요. 브이에프엑스 영화 제작 쪽에서.
아 네.
근데 지금 아마 신입을 뽑긴 뽑을 텐데 그래도 좀 힘들지 않을까. 어떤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 보겠 어
네.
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많이 마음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음.
계속 넣었는데 연락이 많이 안 와 가지고.
네.
네.
진짜 그래요. 저는 저도 그 영상 쪽에 저는 뽀로로를 만들고 취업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네.
근데 취업이 안 되더라고.
아 네네.
<laughs> 뽀로로로.
<laughs>
뽀로로 만들어서 열 군데 넣었더니 연락이 아무래도 아무데도 안 와서 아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새로 만들어서 그걸로 취업이 됐었는데 확실히 어떤 브이에프엑스는 진짜 문이 좁긴 좁아요.
네. 네네. 아.
진짜 좁아요.
<laughs> 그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 보고 있습니다.
음, 회사도 적고.
네 맞아요. 회사가 진짜 제 게임 네 게임 쪽도 한번 찾아봤는데 확실히 쪼끔 적다는 느낌이 좀 들긴 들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적어요. 음. 맞아요. 나이조님, 에스케이더블유님 어서오세요.
네네.
면접 너무 떨린다. 그 상추 제이님 목소리가 멋있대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목소리가 목소리 평소에 연습하시나요? 목소리?
아니요. 이거 제 목소리입니다.
원래 목소리예요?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진짜 어떡하냐. 근데 그래도 두드리는 자에게 문을 열리기 마련입니다.
아 네.
음. 근데 졸, 그럼 졸업을 어떻게 하셨나요?
네네.
네.
졸업을 올해 했습니다.
올해 했어요?
네네.
졸업을 했으면은 그 지금 졸업한 지 세 달 됐네요.
네 그쵸.
요즘 뭐 하고 계세요? 그냥 집에서 작업?
어 사실 여기 이 포폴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그러니까 무 느낌은 제가 원하는 대로 잘 나와 줬는데 그 소재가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material적인 부분을 좀 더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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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네. 사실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그 main material은 저 녹슨 탱크 말고는 사실 눈에 들어오는 게 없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어 좀 약간 유리 재질이나 좀 메탈 재질을 좀 더 살릴 수 있는 좀 서브 프로 프로젝트를 쪼끔 하나 더 해 가지고 포폴을 추가하는 게 어떨까 해서 그 네네.
맞아요. 어, 지금 어, 메탈하고 이런 쪽은 많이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는 그 패브릭하고 가죽 이런 느낌, 거기에도 유리 재질이 좀 있으면 좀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다 조합을 해서 어떤 걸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가죽이나 패브릭이나 그런 종류로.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다니고 있는 학원 선생님께서 이제 추천해 주신 그 개체로 이제 약간 재봉틀 같은 거 이제 네 왜냐하면 이제 패브릭도 들어가고 메탈도 들어가고 이제 거기 위에 조그만하게 소품으로 뭐 유리 재질이 들어가는 거 넣으면 이제 다 들어가니까.
재봉틀. 그렇죠. 네. 아, 그런 것도 괜찮다.
네 이제 그렇게 했 아 그렇군요.
재봉틀 많이 만들어요. <laughs> 학원, 학원에서 재봉틀 많이 만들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런 거 많이 만들고, 그리고 바리스타 커피 머신도 많이 만드는 편이죠. 재봉틀이나 커피 머신이나 되게 roughness랑 이런 유리 재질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 많이 만드는 편이고.
아 네네.
학원을 지금 다니고 있어요, 그럼?
어 이제 제작은 다 해서 학원을 이제 나가지는 않는데 이제 선생님과는 좀 소통을 좀 하는 편이에요.
음. 아, 소통을 하고 있어요?
네네.
지금 브이에프엑스, 하, 브이에프엑스 어렵다. 진짜. 하, 저도 첫 회사가 게임 쪽이 아닌 쪽을 준비를 했어서 저도 그, 그 시즈랜드 보고 거기 이력서 넣어서 최저 연봉 받고 입사를 했, 했던 <laughs> 타입이어갖고
<laughs> 아. 네네. 아. <laughs>
한 군데에서 연락 와서 한 군데 면접 보고 거기에서 바로 계약서에 사인하고 나왔죠.
아. <laughs> 아 너무 공감되는데.
더 이상 나에게는 기회가 없다. 이러니까 나에겐 더 이상 연락 올 회사도 없을 거다.
아 네.
이러면서.
어 맞아요. 저도 그런 상태여서 그냥 면접 볼 때마다 아 바로 출근 가능하다고 막 그런 식으로 막 얘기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아 근데 그 연락이 안 와요.
네. 그러면 한다 그랬어요? 아, 바로 출근 가능하다고까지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바로 출근도 되고 못해도 일 주일 내로는 할 수 있다라고 다 얘기를 했는데
네. 야, 의욕이 대단하네. 이거 다음 주에는 될 것 같은데요? 다음 주.
아 근데 아직 지금 두 곳 본 데는 좀 꽤 됐거든요 그래도.
네. 아, 근데 아, 이 주, 삼 주는 걸려요.
예.
이 주 정도?
아.
지금 일주일 정도 지났나? 이 주일 됐나요?
이 주 쪼끔 안 됐어요. 이제 곧 이 주 되는 네.
아, 제가 다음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다음 컨셉이 진짜 중요할 것 같습니다. 브이에프엑스 회사에 취업하려면은 일단 지금 그 동물하고 탱크는 만들었잖아요.
네네.
아, 그래서 빨리 제작할 수 있는 소품을 두 개 정도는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 주에 하나, 일 주에 하나 이렇게.
아 네. 맞습니다. 제작을 해야
재봉틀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커피 머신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 prop류를 만들어서 게임 쪽에 넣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네. 아.
근데 지금 동물하고 탱크로는 게임 회사에서 어필을 하기엔 좀 힘들, 힘들 것 같긴 한데, 지금 마야 쓰는 거죠?
아 네네. 네. 마야 사용하고 zbrush 이렇게 두 개 같이 쓰고 있어요.
마야 zbrush? 한국은 좀 힘들 수도 있겠다.
<laughs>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한 달에 한 두 작품은 어, prop을 만들어서 잘 지금 보니까 영상미도 있고 어떤 이런 쪽으로 어, 만, 이렇게 잘 어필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네. <laughs> 네. 아.
작품을 홍보하고 어필하는 데는. 그래서 그러니까 그리고 어떤 퀄리티적으로 부족하지도 않습니다.
아 말씀 좋게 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냥 그 컨셉을 잘 선택만 하면은 바로 취업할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음. 아 네.
맞아요. 신입은 대체 어디서 경력을 쌓아야 하나.
신입은 운이 좋아야 경력을 살 수 있습니다. <laughs> 운이 좋아야.
<laughs> 아 제가 네.
오, 네.
그 엄 엄청 간단하게 만든 그 것도 있거든요.
말씀하세요. 네.
근데 그거는 그건 그거는 아트스테이션에는 있을 거예요.
있나요? 디코에다 올려주실래요, 그럼? 음.
진짜 초기에 한 자 예 잠 잠시만요.
아트스테이션? 아트스테이션 링크 주세요.
제가 네 링크 잠깐만 제가 드릴게요. 네.
나이조님, 한국도요, 다양한 게임이 나오면 좋을 텐데, 한국은 지금 많이 시도가 되고 있죠. 보통 요즘에는 다 리니지 like로 많이 만들었는데, 요즘 보면은 네오위즈나 어떤 넥슨 게임즈나 그리고 스마일게이트나 이렇게 많이 만들고 있어요. 성, 성과가 많이 없어서 그렇지.
이거 그
네, 디콕 볼게요.
네 디코로 보내드리면 되죠?
네.
어 이거 개인 메시지로 보내드려도 되나요?
아니, 왜요? 왜요? 여기 그냥 어, 그 괜찮습니다.
아 아.
아무렇게나 해주세요.
아 네.
여기 링크 토끼 블록님 아까 링크 올린 데다 해주셔도 돼요.
네 보내드렸습니다. 이 소주 만들었거든요.
오, 소주네요. 소주 봅시다.
그 집에 있는 소주병이랑 레고 블록 <laughs> 간단하게 진짜 간단하게 하루 만에 만드는 거.
자, 이 레고, 이 레고 뭐야? 이 레고, 레고 낯설지 않아. <laughs> 나도 레고 만들었는데 레고 낯설지 않아요.
<laughs>
잘 만들었는데? <laughs>
<laughs> 이거는 하루 안 걸렸어요.
잘 만들었는데?
그 한 세 시간, 네 시간 만들면 이 정도.
세 시간 만들어서 material하고 텍스처 유브이 펴서 앞에만 붙이고 얼굴에 그리고.
네네. 진 네 맞습니다.
오.
그 그 얼굴에 그리고 이런 작업을 대부분 저는 일러스트로 진행을 해요.
아우. 아, 그래서 일러스트 쓰시는구나.
네네. 아예 제가 원래 이걸 시작하기 전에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를 배웠었어요.
학교에서 배우셨구나, 일러스트. 음,
제가 미대를 갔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그거를 무조건 시키거든요.
기본적으로.
네네.
좋습니다. 염따는 뭐예요? 염따?
이거 그 아 그 처음처럼 한정판으로 나온 소주병이거든요, 이게.
네.
근데 이제 그 염따랑 콜라보해서 만든 소주병인데 이 이게 쪼끔 제가 또 좋아하는 네 그 래퍼신데
염따? 아, 래퍼 이름이 염따예요?
네 좀 지금은 쪼끔 <laughs> 네 그런 분 계세요.
왜요? 지금 <laughs> 지금 어떻게 됐는데? 지금 뭐 잘하고 있어요?
아이 잘 잘 잘하고 계세요.
아, 래퍼 이름이 염따예요.
<laughs> 네.
와, 대단하다.
네.
소주랑 콜라보를 한다고? 쉬고 계신다고요? <laughs> 쉬고 계신데.
음.
뭐, 음주운전이라도 하셨나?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 지금은 잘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몰라요.
<laughs> 네.
쉬고 계신데요. 아, 이거는 진짜 그거다. 어, 보여줄만 하긴 한데 그, 어,
뒤에 이제 그 그런 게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사실.
그렇죠.
네.
포폴로 쓰기에는 진짜 그냥 그거네요. 되게 습작으로.
네 이거는 그냥 네 습작 느낌이에요.
아, 쇼미더머니에서 심사위원 했던 래퍼예요. 알겠습니다. 제가 쇼미더머니를 한 편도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어, 저는 래퍼는 그, 그 사람 좋아합니다. 래퍼. 그 누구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조속가 나온 사람 누구지? 하, 이름이 누구더라? 아쿠아맨 부른 사람 누구죠? 아, 누구였더라? 독일 독일 여자친구랑 결혼한 래퍼 누구지? 아씨, 빈지노다, 빈지노. <laughs> 이렇게 그, 그 사람 이름만 생각 안 나고 그 주변은 다 생각이 나냐? 어떻게 된 게? 빈지노 정답.
<laughs>
네, 좋아해요. 다들 고맙습니다. 찰리 형님, 정혜준님, 아팅님 고맙습니다. <laughs> 이름만 그 사람만 기억이 안 나.
<laughs>
네. 어 그러면은 잘 봤습니다. 다음 주 면접 어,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컨셉 잘 생각해 보는 거 한번 해보, 그것도 보여주시는 컨셉 생각해 보시는 거.
아 네.
질문 뭐가 있을까요? 질문.
어 사실 질문이 그 아까 그 쪼금 서브로 만드는 그거에 관련된 건데
네. 네.
준비를 좀 못 해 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나중에 만들고 그때 질문드려도 될까요? 또 이렇게 네.
아, 그 컨셉을.
네네.
아, 좋습니다. 나중에 또 만들고 나서 그 금방 만드시니까 그때도 네.
네네. 아 네. 근데 쪼금 어려운 거면 좀 걸릴 것 같기도 하고 해서. <laughs> 네.
그래서 그 되게 간단하게 어, 그 소품만 만들어서 그냥 그거 턴테이블 돌려서 그냥 해보세요. 그렇게 되게 막 어, 뭐 또 뭐 브레이킹 다운처럼 이것저것 많이 하지 마시고 그 오로지 모델링 실루엣과 텍스처력으로 어떤 그런 종류로만 그렇게만 어필할 수 있는 거면은 어, 영상 만드는데 시간 많이 안 걸리잖아요.
음. 아 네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런 걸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보통 모델러가 취업이 안 되는 경우가 보통 실력, 실력이라기보다는 지금 업계 상황하고 그리고 올, 올바른 컨셉을 잘 선택을 못했을 때 주로 그렇게 됩니다.
아 네.
정말 아쉬워요.
아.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컨셉이 많이 있을 텐데.
<sighs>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뭐 더 질문 없나요? 이렇게 뭔가 아쉽지? 없나요?
<laughs>
<laughs> 없나요?
혹시 그 바닷속에 있는 그거 있잖아요, 탱크.
네. 네.
거기에 쪼끔 더 추가할 부분이 있으면 추가할 의향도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아, 바닷속 탱크는 그만하세요. 이제 안 해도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바닷속 탱크는 이제 안 해도 돼요.
<laughs> 네. 아 네.
보여, 보여줄 만큼 그 이상을 보여줬어. <laughs>
<laughs> 아우 그 좋게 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이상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또 어, 완성하셔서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